네, 안녕하십니까. 메이크잇 이안 트레이더입니다. 유월 구일 수요일이죠. 네, 코인스팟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비트코인이 어저께 여러분들 저점이 삼천육백만 원 부근까지 내려왔어요. 네, 제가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랬냐면 삼천육백 정도 부근까지 내려오면 한번 단기적인 지지 구간이 나올 가능성은 있다라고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쵸? 네, 이렇게 추세선을 저점을 연결하면 어, 그 부근 정도가 한 번은 지지가 나올 자리예요. 근데 제가 뭐라 그랬냐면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래서 최소한 우리가 삼천까지 박스를 열어놓고 보는 입장에서는, 또는 심지어는 어, 뭐 유월 달에 제가 이천팔백오십이라고, 네, 그 정도 자리까지는 열려 있긴 하다. 네, 다만 그 자리까지 내려오지 않고 삼천사백 부근에서 바닥을 다지는지 확인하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네, 그래서 어저께 유튜브 스팟에서도 제가 말씀드린 게 아래쪽 레인지는 유월달 이천팔백오십까지 열려 있고요. 네, 그리고 중요한 마디가가 삼천사백짜리 부근이라 그랬습니다. 삼천사백오십이 되든 아니면 삼천삼백팔십이 되든 뭐 삼천사백구십이 되든 삼천오백이 되든 그 부근 정도, 그러니까 삼천대 박스에서는 최소한 삼천오백 이하 부근 정도부터는 어, 우리가 주시를 잘 하셔야 되세요. 그래서 그 구간 정도 왔을 때 어느 정도 바닥을 다져주는지, 사실 여러분들이 혹시나 가격이 그냥 삼천사백 딱 오자마자 그냥 바로 막 훅훅 들어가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네, 그래도 그 이후에 다시 저점을 깨고 내려가는 에너지가 나오는지를 체크해야 돼요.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과거에서는 어, 사면 조금 더 올라가네, 팔면 조금 더 올라가네, 팔면 조금 더 올라가네, 이런 구간이 비아이밴드 상단이었고, 지금은 비아이밴드 하단이다 보니까 사면 조금 더 내려가네, 사면 조금 더 내려가네, 사면 조금 더 내려가네의 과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월달 여지를 최대한 이천팔백오십까지도 열어놓고 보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거기까지 웬만하면 안 나올 가능성이 크지만, 네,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또 아래꼬리 막 이렇게 내려와서 삼천사백 구간에서 내려왔다가 반등 살짝 줘서 자 이제 반등이다 하는데 다시 한번 또 내려와서 이천팔백오십을 진짜 찍고 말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항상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 열어두시고, 네, 지금은 잘 모르겠다 하시면 어제도 우리 코린이 분들 말씀드렸습니다. 언제? 네, 이런 과정들 신경 쓰지 마시고 나중에 밴드를 다시 타는 과정이 반드시 나온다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물론 여기서 이제 그런 리스크를 감수하고 들어가시는 분들은 저점을 잘 잡으시면 단기간에 또 최소한 사천에서 오천까지 회귀를 할 거예요. 바로 반등이 나올 겁니다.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여기서 리스크를 감수한 만큼을 수익을 먹는 거죠. 그렇죠? 근데 또 삼십, 뭐 삼천사백 원은, 삼천사백만 원을 너무 또 가격에 꽂히다 보니까 여기서 막 비중 들어가셔서 혹시나 그 자리를 이탈하고 진짜 뭐 삼천짜리 위협하는 자리까지 나온다라고 하면, 예, 결국은 아래 꼬리 달리고 다시 올라오긴 할 건데, 어, 또 여기에서 심리가 또 막 흔들릴 수 있으니까 네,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철저하게 그냥 비중 관리, 어, 아니면 그냥 나중에 비아이 밴드 돌파할 때 여기서 뭐 지지고 볶고 하더라도 결국은 제가 이제 횡보 구간으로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그 구간이 올 때까지 뭐 현금을 일정 부분은 그냥, 어, 싸게 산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홀딩한다. 네, 이렇게 전략을 삼으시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떤 전략이 됐든 간에 뭐 지금 구간에서는 사실은 이제는 현금 들고 있으신 분들은 어느 정도는 좀 들어가셔도 돼요. 네, 다만 지금 저점이 삼천사백을 먼저 찍게 되면, 어, 거기서부터 우리가 좀 보자. 네, 그 전에 뭐 삼천팔백이나 삼천육백 정도 자리 찍었을 때 이거를 진바닥이라고 일단 생각하지 말자. 만약에 얘가 사천과 오천 박스 안으로 다시 들어온다면 어, 이게 단기적인 진바닥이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아셨죠? 네, 그 전까지는 그냥 계단식으로 계속 시간을 걸려서 최소한 우리가 유월 말 또는 칠월 초중순까지는, 어, 하락에 대한 에너지가 남아있다라고 보셔야 되세요. 네, 지금 우리 파동 에너지를 보실 때도 네, 과열권으로 아직 과매도권으로 한 번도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저점을 갱신했는데 과매도권으로 들어가지 않았다라는 거는 과매도권으로 들어갔을 때 지속적인 저점이 계속 갱신이 되던가 아니면 더 이상 저점을 갱신하지 않고 어느 정도의 횡보 구간으로 갈 가능성을 보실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최소한 유월달, 칠월달 정도까지는, 어, 에너지를 좀 보셔라. 물론 여기서 갑자기 양봉으로 빵 치고 올라오면 과거의 파동도 이렇게 바뀔 수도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한번 경험해 보셨던, 네, 이런 극적인 파동, 네, 과열권으로 내려가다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네, 올라오는 파동이 나오면 여기서 그냥 파동이 바로 꺾이는 거죠. 그렇죠? 어, 이렇게 나올 수도 나오면 좋겠죠. 네, 아랫꼬리가 주봉 에너지가 확 나오면 좋겠는데 이런 건 이제 좀 요행이고 이런 걸 바라시지 마시고 그냥 정석대로 하면 지금은 어느 정도의 유월달, 칠월달 정도까지는 어, 과매도권으로 좀 들어갈 수 있겠구나. 네, 그러면 내가 삼천사백도 너무 가격에 꽂히지 말고 그 부분 와서 더 이상 안 미끄러지고 한 뭐 이, 삼 일이나 삼, 사 일 정도 계속 바닥 다져주는 모습이 보인다. 그러면 어느 정도 조금 신뢰가 가는 거고요. 한 이, 삼 일 정도 바닥 다져주다가 또다시 저점을 갱신하고 내려간다. 그러면 아, 아직까지는 더 남았구나. 네, 이렇게 보셔야 되세요. 그렇죠? 그래서 최소한 유월달 말에서 칠월달 정도까지는 에너지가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이 확인이 되면, 네, 확인이 되면 들어가시던지 아니면, 어, 삼천사백 이하에서부터, 네, 조금씩 조금씩 현금 있는 물량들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현금 최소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남겨놓으시고 나머지 잉여 현금들은 분할로 한번 잡아보셔라. 아, 요 정도 코멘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뭐 비트는 이 정도 말씀드리면 사실 지금 뭐 빠지고 있어서 여러분들도 아마, 어, 지금 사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항상 고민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정도 말씀드리면, 어, 알아서, 네, 서로 리스크 관리하시면서 분할로 들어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네, 일단 뭐 얘가 이렇게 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지금 뭐 나머지 알트코인들 잠깐 좀 체크해 볼까요? 어저께 확실히 세타는 어, <laughs> 세네요. 네, 세타 퓨엘은 좀 센데, 자, 어저께는 한 박스권 말씀드렸어요. 쌍바닥 잡고, 네, 박스권으로 올라와서 박스권 부근에서는 한번 정리하는 게 원칙이다. 네, 그래서 어저께 좀 윗꼬리가 나오긴 했는데, 자, 아무튼 얘가 시장에서는 지금 조금 예외로 지금 작용하면서 올라가고 있다 보니까, 어, 다 정리를 못 하신 분들은 결국은 아직은 밴드 추세를 강하게 돌파하고 나서 밴드까지 안착을 안 했잖아요. 보통은 네, 일 번, 이 번, 쓰리 바닥 두 번째 바닥 만들고 이게 뭐 세 번째 바닥이라고 보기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여기 구간에서는 조금 더 수렴을 만들어 주던지, 알겠죠? 네, 어느 정도 에너지를 한 번 더 모을 가능성이 열려 있다. 네, 그래서 신규 접근하실 분들은 최대한 비아이 밴드 구간까지 기다렸다가 접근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밴드 구간까지 내려오면, 네, 여기서 그냥 갑자기 크게 어, 쌍봉 맞고 확 내려올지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네, 지금 구간에서는 절대 신규 접근은 하지 마셔라. 그냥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 어, 그래, 뭐 일단 박스권 상단에서 한번 정리했으니까 나머지는 뭐 알아서, 네, 밴드 이탈하지 않으면 뭐 더 수익 구간이 나오면 thank you 하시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뭐 세타 토큰도 어, 조금 뒤따라 가네요. 얘가 시가총액은 훨씬 더 크긴 한데, 네, 아무튼 비트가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 먼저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은 어, 상당히 좀 끼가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세타 토큰도 보시면, 자, 여기서 쌍바닥 잡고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그쵸? 그럼 얘 에너지가 만약에 여기서 이만큼이 올라온다. 자, 그러면 얘도 신규로 비아이 밴드까지 분할로 다시 들어가셔도 되세요. 이해되셨죠? 그냥 일 번, 이 번, 여기 삼 번. 그래서 크게 어, 역헤드 앤 숄더 만들고, 그럼 얘도 어디까지 우리가 레인지를 볼 수 있을까요? 한 고점 정도까지. 네, 요 정도 에너지. 그래서 이거에 이제 돌파를 해주느냐, 아니면 그냥 여기 구간에서 계속 흔들리면서 다시 또 밀리느냐, 어, 요거를 체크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는 거는 항상 밴드를 돌파하면 다시 긍정적으로, 밴드 돌파 못하면 어, 좀 부정적 또는 밴드 구간에서 어, 저항을 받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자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만약에 세타 토큰 같은 경우에도 현재 밴드를 강하게 돌파해주고 다시 눌림목을 밴드 구간까지 주면, 어, 얘는 바닥이 여기 구간이다 보니까 사실 밴드에서만 바로 다 타점을 들어가기에는 조금 불안할 수 있어요. 왜? 아래쪽으로 흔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올라왔다가 여기 구간에서 또 흔들어 줬다가, 알겠죠? 그래서 살짝 살짝씩 밴드를 이탈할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이 중심 채널을 딱 그려 놓으시고, 아, 한 여기 정도 부분부터 오면 타점 구간으로 잡아야지 좀 손익비가 나쁘지 않겠구나. 네, 이 정도 마인드 세팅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얘도 만약에 그렇게 올라간다. 네, 그러면 뭐 요런 자리들까지 어, 열릴 가능성이 있겠죠. 우리 세타 토큰처럼, 네, 세타 퓨엘처럼. 네, 그래서 박스권 상단 구간까지의 어, 기대값을 갖고 만약에 돌파하게 됐을 때는 눌림목 매수를 한번 보셔도 될 것 같다. 네, 뭐 시가총액도 얘도 한 십조 정도 되니까, 네, 뭐 크게 부담은 없네요. 그쵸? 자, 네, 오늘, 어, 그냥 아크, 네, 아크, 개인적으로는 뭐 중소 코인들 중에서는, 네, 시총 좀 작은 코인들 중에서는 좀 끼가 있어 보인다 했는데, 오늘 뭐 움직임이 굉장히 좀 활발합니다. 그쵸? 자, 그 다음에 알파, 뭐 지금 세타 라인들 빼고는 사실 뭐 이렇다 할 코인이 별로 없어요. 네, 지금 뭐 비트가 아직 자리를 잡았다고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다 좀 눈치 보고 있다. 네, 눈치 보고 있다. 자, 다만 라이트코인 같은 경우를 기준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 설명을 해드리면, 자, 여기 바닥, 여기 바닥을 이탈을 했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삼각수렴이 이탈을 한 겁니다. 그쵸? 네, 이 자리에서 삼각수렴이 이 저점을 이탈했기 때문에 쿵 하면서 내려왔어요. 다만 어제도 제가 손익비 좋은 매매가 될 수 있으려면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 범위까지는 한번 분할로 잡아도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왜? 그 이유는, 그쵸? 우리가 쌍바닥 구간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하나의 여기도 하나의 작은 채널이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 채널의 고점을 맞고 중심값까지 올라왔다가 반등이 왔고, 그쵸? 거기서 다시 이탈했는데 어쨌든 저점을 이탈하지 않으면 다시 또 얘가 어디까지 살릴 수 있어요? 중심값 이상으로 살리는 에너지가 나오면 이거 삼각수렴으로 봤었는데 삼각수렴이 아닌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냥 하나의 채널 값으로 보는 거예요. 얘는 십육만 원에서 뭐 이십사만 원, 이십오만 원까지가 하나의 긴 채널이었는데 그 모양이 삼각수렴처럼 보였을 뿐인 거죠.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크게 보면 뭐 double bottom, 쌍바닥 구간 만들면서 다시 올라가는, 네, 그러면 확인하는 거는 중심값을 살리면 다음번에 중심값 눌릴 때가 사실은 공격적인 타점이 될 수 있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그걸 확인하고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다 그냥 나는 여기서 어차피 이 자리 이탈하면은 뭐 그래 N자로 뭐 한 번 더 빠질 수 있고, 그때는 비트가 저점 깨는 구간이 나올 수 있는 자리니까 그런 거 감안해서 분할로 들어가겠다. 네, 여기 구간에서 뭐 어느 정도 입질, 그 다음에 비트가 삼천사백이나 저점 잡아주는 모습이 나올 때 추가 매수, 어, 뭐 이런 전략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구간들 갖고 목표 가격은 최소한 어디까지 보냐? 자, 비아이 밴드가 닿는 구간이 온다라고 말씀드렸었어요. 그래서 강한 종목은 바로 여기서 올라가면서 또다시 박스권 상단을 터치하는 구간이 나오면 아마 그 시점부터 밴드에 닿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면 거기서 정리하셔도 되겠고, 또 만약에 저점을 갱신한다 그러면 사실은 조금 가슴 아픈 얘기가 될 수 있지만 다시 반등은 지금 거의 팔았던 자리 부근까지 올라올 수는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아, 내가 이거를 어, 손절 라인 뭐 터치하는데 이탈하는데도 손절 못하고 그냥 가져가면 사실은 결국은 다시 밴드 부근까지는 올라올 거예요. 네, 그 대신 이제 이렇게 만약에 빠지게 됐을 때 저점을 이탈하고 밑으로 빠지게 됐을 때는 요거에 대한 좀 아픔이 있겠죠. 그렇죠? 네, 다시 되돌리는 구간까지. 그래서 분할 매수 관점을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야지 그나마 평균 단가를 좀 낮추고 반등하면 한번 정리하고 나머지로 수익을 먹으니까. 이해되셨죠?
그래서 잘 모르겠다. 마찬가지로 우리 라이트코인도 그냥, 어, 언제, 어, 여기서 뭐 밭, 쌍바닥을 만들던 뭐 밑으로 빠져서 만들면 뭐, 난 그거 모르겠다. 예, 그냥 나중에 비아이 밴드 돌파하면 들어가겠다. <laughs> 네. 그러면 그냥 이 과정 다 생략. 알겠죠? 어, 지금 밴드 하단에 있으니까 그 과정 다 생략하고 결국은 밴드 횡보하는 구간이 올 때 그때 매매하셔도 되겠습니다. 왜? 그 전에 저점 고점이 이미 다 나올 거기 때문에. 이해되셨죠? 네, 라이트코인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나머지 지금 모든 알트코인들은 다 비슷합니다. 자, 온톨로지 피드백 한번 드릴게요. 자, 우리가 온톨로지 차트도 기존에 삼십 퍼센트 천이백 원대까지 다 매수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추가 매수 사인은 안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 종목도, 어, 추매 타이밍은 일단은 우리가 유월 달은 패스하고요. 칠월 달 정도 가서 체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이유는 뭐냐? 저점 구간이 비트가 잡힐 때 나올 수도 있는데 그냥 그 구간보다는 어차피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어, 종목을 갖고 있다고 하면, 네, 뭘 확인하고 들어갈 거냐면, 네, 결국은 네, 밴드 구간에서 바닥을 잡아주는 모습이 레인지가 어디가 나오는지를 체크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셨죠? 그럼 이때 잡아도, 어, 크게 뭐, 네, 어, 어렵지 않고 오히려 이때 구간을 확인하고 들어가시는 게, 어, 비중을 늘릴 때도 좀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 퍼센트 비중 정도만 공식적으로 체결을 했고요. 만약에 반등이 와서 그냥 밴드 구간, 여러분들 우리 목표라는 가격대 있죠? 네, 그 자리까지 반등이 올라오면, 어, 그냥 마찬가지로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삼십 퍼센트 물량으로만 홀딩, 네, 가져가시고 추가 매수 사인은 최소한 밴드 구간이 어느 정도 내려오면 그 구간 확인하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네, 막 여기 저점 갱신한다고 해서 언제 추가 매수할지 그런 거 안 드립니다. 어, 확인하고 들어갈게요. 어차피 뭐 지금 유월 달이니까 최소한 한 일, 이 개월 기다리면 어느 정도 바닥 구간이 확인이 될 건데, 그쵸? 네, 너무 급하게 비중 막 들어가셔서, 네, 막 흔들릴 때 맘 졸일 필요 없으실 것 같다. 자, 모든 코인들 다시 한번 정리. 오늘의 정리는 밴드 구간 내려오고 있다. 네, 역배열 구간에서 저점 어딘가 눈에 불을 켜면서 노심초사 기다리지 마시고, 비중 관리가 되신 분들은, 현금 일정 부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에이, 그냥 기다리자. 어, 어차피 유월달, 칠월달 정도 부근 지나면, 어, 단기 바닥 구간이 확인이 된다. 그쵸? 네, 그리고 그거 확인되고 비아이밴드 구간 오면 그때부터는 네, 저점 고점이 어딘지 나오니까 레인지 잡아서 분할 매수하기도 편하시고, 어, 막 여기서 흔들리는 변동성에 마음 졸이실 필요도 그나마 육, 칠월, 어, 칠, 팔월, 팔월 달 정도부터 되면, 네, 좀 없으실 것 같습니다. 아셨죠? 물론 여기도 이제 박스 구간이 될 거니까 위아래 흔들 수는 있어요. 대신에 아, 레인지를 알 수 있잖아. 저점이 어디를 꼭 지켜줘야 되는지. 이해되셨죠? 네, 그 정도만 알아도 사실 매매하기 편합니다. 지금은 저점이 어딘가를 모르니까 불안하신 거고, 저점이 어딘지가 나오기만 하면, 네, 크게 불안하지 않으실 거라고 확신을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성공 투자하시고요. 메이크잇 이안 트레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